자, 여러분들, 저는요 카니발 살 때 오토 슬라이딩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아무리 싼 가격에 가져가더라도 스타일 옵션을 꼭 챙겨가길 바랍니다. 자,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이 전면부 한번 보세요. 아래쪽에 안개등이 이렇게 하나 박힙니다. 아, 박 팀장아, 너 고작 요거 때문에? 아니요, 여러분들. 스타일 옵션을 넣게 되면 요 안개등이 들어가면서 방향지시등이 요 데이라이트 있죠? 여기서 나옵니다. 만약에 스타일 옵션이 없었으면 어떻게 됐어요? 요거 지금 두 줄 있는 거 있죠? 여기서 방향지시등이 호박등으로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20년식 차량이야. 20년대에 나오는 요런 차량이 어디 있어요? 요런 full LED 헤드라이트 가져갈 수 있는 거는 스타일 옵션이 있어야 합니다. 요 앞에만 그래? 뒤에도 그래요. 뒤에도 보시면은 요렇게 LED로 쭉 가져 있는 카니발이 있고요. 아니면 여기 끝에서만 할로겐으로 나오는 카니발이 있어요. 뒤에서 봤을 때도 어때요? 옵션 좋아 보이잖아요. 스타일 옵션 무조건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은요, 이 옵션 포함하고 오토 슬라이딩 포함하고 2100만 원대입니다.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카니발 4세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아마 디젤 9인승 모델을 제일 많이 선호하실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에 위치해 있는데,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기본 옵션이 아닙니다. 추가 옵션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반자율주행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추가되어 있고, 스타일 옵션이 추가되어져 있고, 저기 보시면은 12.3인치 내비게이션, 유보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다. 영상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차량 정말 한 일주일 전에, 2주일 전에, 한 10일 정도 된 것 같아요. 10일 전에 저희 영상에서 올라갔던 차량입니다. 그때 금액이 2250만 원입니다 했을 때도 문의가 꽤 있었어요. 근데 결국에 계약으로 성사되진 않았었는데, 오늘 이 차량의 금액 100만 원 낮춰보겠습니다. 오늘 이 차량 2150만 원에 전달해 드려볼까 하고요. 저희가 2100만 원대 카니발 4세대를 많이 팔아봤지만 요렇게 옵션 들어가고 2100만 원대 카니발은 처음이에요. 처음. 그러니까 주의 깊게 봐주시고요. 팩 말씀드리겠습니다. 20년 9월 등록, 현재 주행거리 약 13만 6천 킬로 정도 달린 차량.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도어 두 개랑 뒤에 트렁크 교환된 단순 무사고입니다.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2150만 원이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2150만 원에 제가 말씀드린 그 옵션들 전부 다 챙겨가실 수 있나. 자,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전면부부터 보시면은 일단 LED 헤드라이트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스타일 옵션이 있으면 뭐가 있다고 했냐? 요거요, 여러분들. 지금 데이라이트 나와야 될 부분에서 주황색으로 변경되면서 방향지시등이 켜지고 있단 말이에요. 요게 만약에 스타일 옵션이 없으면은 여기에서 그냥 호박등이 깜빡거리고 요 아래 등이 없어진다는 거죠. 사실 요 아래 등 중요한 거 아니거든요. 근데 요 아래 등이 있다라는 거는 스타일 옵션이 있냐 없냐의 구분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드라이브와이즈 추가됐다라고 해서 레이더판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전면부 한번 보여주시면은 그릴도 멋스럽게 전방 감지기 딱, 그리고 색깔도 흰색이어서 가장 인기가 좋은 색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앞쪽 휀다부터요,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바디로 깔끔하고요. 네, 좋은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 외판도 되게 좋네요. 그리고 요 아래 스티커 있는 거 보니까 요거 플라스틱에 뭐 스크래치가 있어서 갈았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네, 요런 것까지도. 아까 오토 슬라이딩은 잠깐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요렇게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 카니발 찾으시는 분들 중에 브라운 시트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베이지 시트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브라운보다는 요 베이지를 조금 더 선호하는 파긴 하거든요. 브라운은 너무 흔해. 그렇지 않아요?
거의 9대 중에 8.
9대 중에 한 10대 중에 7대, 8대는 무조건 이 브라운 시트를 갖고 있고, 한 두세 대 정도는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베이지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비닐을 좀 뜯다가 만 흔적이 있네요. 스크래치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뒤쪽으로 쭉 오셔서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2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자, 뒤쪽으로 오셔서 야, 확실히 스타일 옵션이 있으니까 살잖아요. 그쵸?
확실히
이게 스타일 옵션이 없는 카니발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는 지금 일직선으로 쭉 가있죠? 없는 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트렁크를 한번 볼까요? 트렁크 공간 9인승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분은 카니발을 잘 타실 줄 모르셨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카니발인데 짐으로 안 썼나봐. 엄청 깨끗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우산걸이도 포함이 되어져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뒤쪽 참 이게 그리고 제가 10일 전에 찍을 때 요쪽에 요 플라스틱 도어가 살짝 파손이 되어 있었거든요. 요거는 갈아 꼈습니다. 새거 부품 주문해갖고 갈아 꼈고, 운전석 쪽 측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 깔끔해요. 100점. 외판은 정말 100점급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토 슬라이딩도 잘 열리고 있고, 이쪽에서도 시트 컨디션. 그리고 참고로 2열에는 열선 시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는 안쪽에 있긴 하는데 잘 안 보이니까 패스하시고 그냥 알고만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인 컨디션, 천장도 깨끗하네. 이런 식으로. 이게 2150만 원이면은 그때 2250에도 요 옵션 다 포함했을 때는 쌌거든요. 2150이면은 가져갈 사람은 지금 빨리 가져가셔야 합니다. 도어 트림 블랙 하이 글로시 잘 들어가 있죠. 프레스티지는 아쉽게도 전동 시트는 빠져요. 가죽 컨디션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볼게요. 자, 일단은 뭐 우리 스마트키 두 개 갖고 가자고요. 이런 식으로 스마트키 두 개 들어가 있고요. 현재 시동 걸려져 있습니다. 13만 7천 킬로 정도. 위에 보시면은 주행 가능 거리 227km 달릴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위에 선 바이저 쪽에는 약간의 이런 상처들이 좀 남아있다. 담배를 좀 태우셨던 것 같은데 요 선 바이저만 또 교환을 할 수가 있으니까 희망하시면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작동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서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희망하시면은 기아 뭐 오토큐나 이런 데 가셔서 요거 하나 주문하시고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 실내등 들어오고 하이패스 단말기가 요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카드 요쪽으로 꽂으면 됩니다. 뒤쪽으로 블랙박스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뭐 차 안에서 흡연 냄새가 나고 그러진 않잖아요.
네.
차 지금 실내 뭐 향이나 이런 거는 전반적으로 준수하니까 괜찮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요. 이 내비게이션 하단부로 보시면 우드가 들어가요. 그 아래쪽으로 풀 오토 공조기, 오토 공조기도 이런 식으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USB 3개, 그 다음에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변경, 전자 파킹, auto hold, cup holder. 이쪽엔 버튼이 많죠. 열선 시트부터 통풍 시트까지. 이쪽엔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뭐 후방 카메라 auto stop, armrest. 와, 수납 공간은 정말 끔찍하게 좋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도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오토 라이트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후진기어 한번 놔볼까요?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제가 카니발 살 때, 그리고 또 팔 때, 제가 팔 때도 늘 조심하는 게 이제 풀 오토 공조기랑 데이라이트 황변이에요. 요거 두 개는 정말 꽉 꼭 짚고서 넘어가셔야 되는데, 이 카니발 4세대 모델이 에어컨 틀면 운전석과 조수석의 온도를 똑같이 맞춰놔도 다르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하체를 실제로 띄워보면은 냉기 가스가 뭐 조금씩 빠지는 현상들이 있는데요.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냉기까지도 다 확인해 봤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아까 밖에서 보셨겠지만 데이라이트 황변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런 차량 꼭 잡아가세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카니발 차량 보셨고요. 이 차량의 금액 2150만 원에 100만 원 더 깎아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상세 내역 보시고요. 좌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원 굳을지도?